이번 종목 뉴스 스크랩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담팔수 추출 치료제 오미크론 퇴치에 탁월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오미크론 변이에 효과적인 어, 천연물 기반 후보 물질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가 있는데 바로 제넨셀이라고 하고요. 최대 주주는 이제 세종 메디칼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이에스 일육공공일이라는 이 후보 물질을 가지고 이상 삼상까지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어, 내년 삼 분기쯤에 네, 환자한테 투약이 가능하고 어, 임상 이상 투여까지도 완료가 된다고 합니다. 삼 분기에. 그렇다면 한 사 분기째쯤에는 이제 조건부 승인 신청을 좀 할 예정이긴 한데, 와, 내년 사 분기까지 지금 이게 신청된다는 얘기는 해결이 안 될 수 있다는 얘기인데, 아, 한편으로는 좀 너무 절망적인 뉴스가 아닌가, 네, 싶습니다. 자, 최근 어, 최대 주주 세종메디칼과 바이오벤처 회사가 공동으로 오미크론 바이러스 단백질과 이에스 일육공공일의 주요 성분간인 어, 바인딩 예측을 한다고 합니다. 최신 분자 결합 분석법과 딥러닝 기반의 결합 예측 프로그램으로서 어, 유효 성분 제라닌의 알비디에 대한 결합 메커니즘을 분석하는 예측 실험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 세종메디칼이 네, 임상 자금도 예, 확보를 해주고, 네, 아이피오까지도 좀 진행하려고 한다. 이 제넨셀에 대해서. 그래서 음, 이것이 이제 좀 상용화되는 과정을 어, 좀 밟고 있다. 그래서 잘 될 것인지, 예, 그것도 사실은 좀 미지수긴 하죠. 음. 그러면 관련 차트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네, 세종메디칼은 그렇게 어, 종목 자체가 뭐 강한 종목도 아니기 때문에, 네, 근데 이번에 네, 상승을 크게 한번 가져왔죠. 그 다음에 월봉. 네, 근데 그 전에 어, 좀 많이 올라서 그런지 거래 정지가 좀 된 이력이 좀 있고요. 네. 아니면 뭔가 악재였던 것 같기도 하고, 이때 엄청 떨어졌네요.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 이 지금 이제 주도 이 주가가 이제 좀 요동쳤던 이유는 어, 최대 주주의 그 부분들이 좀 변경이 되면서 액면 분할도 같이 했고, 또 주요 주주들이 또 매도를 좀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뭐 불, 불공정 좀 그 뭐죠? 불공정 공시 또 좀 영향을 미쳤고, 네, 그래서 조금 되게 많이 좀 변동성이 생겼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주봉상으로는 그렇고요. 월봉상으로 보시게 되더라도 굉장히 좀 다이나믹하게 지금 변했죠. 네, 그래서 이미 이전에 예, 거의 지금 삼천억 시총에 도달하는데 거의 뭐 이천억도 정도 되는 그런 회사였던 걸로 기억하고, 전에 뭐 이제 그 주사기, 예, 요걸로 이제 관련해서 한번 좀 가는 듯한 모습을 보이긴 했었는데, 네, 그때는 아마 거의 동전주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네, 유튜버를 시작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네, 뭐 그런 회사였는데, 음, 뭐 여러 가지 투자를 좀 이 회사를 하면서 주가가 좀 많이 떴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하나 기억하셔야 될 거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와 아, 이제 그 그냥 일반 감기로도 이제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현대바이오 기억나시죠? 그래서 굉장히 어, 주가가 급등을 했다가 사실 거의 며칠 만에 거의 시들시들해졌거든요. 네, 주봉상으로 보셨을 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과거 처음에 얘기 나왔을 때 좀 폭등했다가 그 다음 다시 올랐다가 거의 그대로 그냥 갔다가 하방을 박아버렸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주봉상으로 이렇게 띄워놨는데 이렇게 빠진 부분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나중에 이렇게 또 빠질 수도 있겠다라는 거. 왜냐면 현대바이오가 조금 더 빠르거든요, 시기상으로 발표하는 것들이. 근데 그 뒤에 이어서 하는데 이 세종메디칼이 과연 최대주주로서 지원은 해주겠지만 이 제넨셀 자체가 과연 뭐 어디까지 이거를 잘 끌고 갈 수 있을까, 예, 그거에 대한 좀 의문점은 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좀 확인을 좀 해 보셔야 되는 부분이지 않나, 네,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번 종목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어, 정말 코로나가 좀 한시라도 좀 빨리 어, 해결이 됐으면 좋겠고, 어, 주식시장도 좀 안전하게 좀 올라갔으면 좋겠고, 뭐 사천, 오천 뭐 요 정도까지 좀 쭉쭉쭉 예, 올라가면서 모든 분들이 주식하시는 모든 분들이 네, 수익이 잘 나시기 바랍니다. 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